안녕하세요. 골프 전문 팟캐스터 에라입니다.
날아랍니다.
골프에 입문했을 때 궁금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데가 너무 없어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,
없죠? 그렇죠.
그런 취지로 아무튼 이 영상들을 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그럼 백 종류는 뭐가 있지?
캐디백, 보스턴 백, 그 다음에 파우치, 이렇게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.
그럼 캐디백, 요 사실은 이제 골프 칠 때 가장 중요한 캐디백, 이런 그 가격대는 뭐 어느 정도?
네. 브랜드에 따라서 좀 틀린데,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를 직수를 했는데 그때 기억으로는, 네, 직구 그랬는데 그때 한 25만원?
그러니까 직구
요거만, 요 백만 25만원 정도 한 것 같고, 예.
싸네.
근데 이거 좀 그 뭐죠, 그 세일하는 기간, 그 뭐죠, 해외에서 세일하는 거, 예, 그때 산 거래 가지고 좀 싸고, 요거는 제 가방이 아니라서 모르겠어요.
아, 블랙 프라이데이.
네, 형님이 설명해 줘요.
나도 뭐 이거 얻은 거라.
<laughs> 요런 그 스탠드, 그러니까 그 스탠다드형 같은 경우는 요게 못해도 한 30에서 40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이게 좀 비쌉니다.
우와, 비싸네.
이게 재질에 따라서 좀 틀리고, 이게 그러기 때문에 이게 좀 비쌉니다. 이게 비싼 이유는 이게 다 방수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가죽이고, 이게 종류도 이 백 종류도 되게 많아요. 이제 에나멜 처리해 가지고 번쩍번쩍 하는 거, 그런 것도 있고, 이게 요거는 좀 무거워서 천으로 된 거, 완전 천으로 된 거, 그런 형식이 있고 좀 틀린데, 제가 볼 때는 요새 그 이제 좀 추세로는 요런 스탠드형 세워놔는 거, 간지도 있고 그래가지고, 예, 요새 좀 유행이고, 근데
아, 그게 유행이에요?
근데 스탠드백이 좀 가볍고, 일단 이런 스탠다드에 비하면.
예, 가볍고, 예, 이건 무겁죠. 예, 무 자체가.
그리고 이렇게 세워놓고 특히 연습장 가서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클럽 빼기 좋고 편하고.
예, 이렇게 하나 뽑아서 쓰기도 편하고, 예. 특징은 얘는 매는 게 이거 한쪽이에요. 이렇게 매는 게. 근데, 예.
이렇게 매죠.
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책가방 매듯이 매는 게 두 군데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죠. 간지나죠? 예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 백에 비해서 이렇게 바로 이게 놨다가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, 예, 연습할 때 이렇게 눕혀서 바로 클럽을 뽑아서 쓸 수 있고. 제가 볼 때는 요 백보다는 요게 이제 더 편리하고 가볍고 해가지고 요새는 사람들이 다 요런 스탠드백을 많이 선호하죠.
근데 가볍기는 확실히 스탠드백 쪽이 가볍고 좋은 것 같아. 근데 클럽의 보호 측면 같은 경우에는 스탠드백이 오히려 좀 나은 것 같고, 얘 좀 아무래도 좀 약해서
그렇죠. 예, 요런 게 이제 커버가 이렇게 허접되게 한 비닐로 돼 있어 가지고 좀 헤드 손상이 좀 부러질 수도 있고 손상이 있을 수 있어 가지고 보호 측면에서는 얘가 더 얘보다는 낫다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장단점이 아무튼 조금씩 서로 있는.
예.
얘도 이제 열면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고, 연습장 뭐 이런 모드로 가면 얘를 띄워 가지고 아예 오픈을 해버릴 수 있고,
대부분 쇼핑몰에서 요거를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요렇게 이제 사진을 많이 찍죠. 얘는 또 저기 수납 공간이 많아요. 이렇게 이런 데 넣을 수 있고, 여기에는 이제 신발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, 요런 옆에 이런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비옷 같은 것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,
이제 비옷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데 넣어놓으면 좋고.
요거 한번 닫아보면 이렇게 이게 비닐이 해가지고 좀 많이 튀겼죠. 예. 없어 보이긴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고수의 또, 예? 예. 결론.
입문이나 초보자들한테 백 두 개 중에 하나를 권한다면 어떤 걸 권하시겠어요?
뭐 저 개인적인 선호는 투어백. 이유는 일단 튼튼하고 수납 공간 많고, 그러니까 초보 때는 특히나 이것저것 갖고 다녀야 될 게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투어백, 그 다음에 아무래도 클럽 보호나 이런 것 측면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초보 입장에서는 저는 어떤 스탠다드 백이 훨씬 더 낫다. 그리고 해외랑은 좀 다르게 국내에는 카트로 다 이동을 하기 때문에 뭐 자동차에서 뭐 내리면 다 대부분 다 실어주고 하기 때문에 좀 무겁더라도 수납 공간 많고 튼튼한 이 투어백이 난 낫다. 저 개인적으로.
뭐 저는 얘보다는 스탠드백이 낫다. 이유는
아이, 이게 나아.
가볍고 <laughs> 그 형님 생각이고, 가볍고 일단 얘는 좀 노치네 필이 나요. 얘는 꼰대 필이 나고 얘가 간지나잖아. 난 이거 끝.
끝.